오! 어! 어! 오! 와! 잠깐만. 어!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저기, 저기! 아! 보니까 그래서 주인공이 이 공장에 방문하게 된 것 같죠. 일단 참고로 이 게임이 게임패드 지원이 아니라 키마라서 제가 키마로 하게 됐는데, 전 참고로 게임패드로만 좀 나름 제가 게이밍 노트북인데도 렉이 걸리네 약간. 자, 일단은 반대쪽으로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저는 이런 거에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마구 달리면서 게임을 해볼게요. Interaction. 어? 딱 봐도 퍼즐 같은데? 이게 누르면은 반응하는 방식인 것 같은데 네 자리에 비밀번호가 필요하고 눌러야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죠? 그러면 이런 퍼즐들은 보통 간단합니다. 이런 색깔이 어딘가 있을 거고 이 색깔이 있는 걸 보고 이 순서대로 누르면 보통 될 것 같은데, 아까 기차 지나갔잖아. 딱 봐도 기차가 4개잖아요, 색깔이. 이게 딱 봐도 퍼즐이야. 그래서 녹색, 핑크, 노랑, 빨강. 이거 누르면 저거 열릴걸? 아, 잠깐만, 나 기억이 안 나. 다시 잠깐만. 요새 나이 먹어서 기억력 안 좋아져가지고. 녹, 핑, 노, 빨. 녹핑, 노빨. 눌러봅시다. 이거 맞을걸? 자, 녹, 핑, 노. 아, 거봐. 이지. 너무 쉽지, 퍼즐. 이 정도는 진짜 별것도 아닙니다. 이게 장난감이 아니라 약간 무슨 공구인가 본데? 약간 약간 워크 툴? 오, 준다. 오케이. 자, 랩 이쪽 누르면 왼쪽 팔. 눌렀다가 떼면 돌아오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은요? 오른쪽은 없네. 오른쪽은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왼팔만 받았습니다, 일단. 자, 봅시다. 아까 여기겠지, 딱 봐도. 자, 점프해서 들어가서 여기다가 툴! 그렇지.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나 보다, 이제. 얘가 그 친구잖아. <laughs> 이 게임 마스코트. 그쵸? Hi. HuggyWuggy, HuggyWuggy. 이 친구 이름이 너무 제가 <laughs> 알고 지내는 이제 꼬꼬마 친구들이 하도 너무 많이 얘기해가지고 너무 유명해서 알고 있습니다. 원래 이 게임을 모르고 할 때는 이 친구가 무섭게 느껴져야 되는데 일단은 좀 반갑네요. 하이파이브. 자, 인사 한번 해주고.
한 번씩 한번 만져볼게요. 일단은 아무리 때려도 지금은 움직이지 않겠죠. 미리 때려두겠습니다. 나중에 못 때릴 것 같으니까. 여기가 조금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죠? 자, 들어가 봅시다. 꺼졌는데? 어? 어디서 뭐 떨어지는 소리 나지 않았어요? 아니, 뭐 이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지금 열리는 것도 하나도 없고 열쇠도 없고. 한번 다 후려쳐볼까? 에이, 에라이, 에라이. 야, 열쇠 내놔. 열쇠가 어딨지? 어? 너무 어두워서 내가 못 찾는 건가? 밝기를 한번 올려볼까요, 이거? 이게 너무 어두워서 잘 안 보임. 자, 밝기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좀 찾을 수 있으려나? 한번 볼게요. 아까 분명 뭔가 떨어진 소리가 났거든. 열쇠 같은 게. 어디서 떨어졌는지 모르겠어. 아, 요 근방에 왠지 떨어뜨렸으면 요 근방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여기 있구나. 가져와! 그래, 어두워서 안 보인 거라니까. 자, 한번 톡 눌러서 하면 당겨집니다. 좋았어. 이거 파워를 집으라고? 아, 파워를 충전하라고? 얍! 충전한 거야, 이거? 이제 충전된 건가, 이거? 충전된 건가, 이게? 이제 된 건가? 이거 뭐가 이게, 아, 이 상태로 딴 데 가야 되나, 이러고? 파워가 뭐죠? 어떤 걸만, 아, 요렇게. 아, 그렇구나. 그 다음에? 이거 어디까지 늘어나? 근데? 아, 여기 있다. 오케이. 됐어. 아, 이런 식으로 해결하는구나, 퍼즐을. 괜찮은데? 좋습니다. 나가볼게요. 이제 전원이 다시 들어왔으니까 다시 이제 열렸겠죠. 아, 다시 불 켜졌죠, 이제. 자, 띠리리리리리리리. 문이 열렸습니다. 좋습니다. 갑시다. Make a friend. 친구를 만드세요. 이 공장의 장난감들이 이제 꾸며져 있는 복도를 지나고 있습니다. 얘가 빨간 애도 있네. 어? 잠깐만. 내가 뭐 잘못 본 건가? 이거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갔어? 얘 이거 어디 갔냐? 쟤 빨리. 일단 쟤. 자, 여기다가 어? 왜? 뭔 소리야? 갑자기 뭔 소리 나는데? 자, 이렇게 놓고 끝이야? 이러면 돼 이제? 움직이네? 뭐가 온다. 뭐야? 뭐 오는 거야? 뭐가 오는데? 아, 설마 오른팔? 그렇지, 오른팔이 왔어요. 자, 이제 저도 팔이 두 개가 생겼습니다. 야호. 오른팔은 어떻게 쓰는 거야? 오케이, 이거지? 요렇게. 오케이, 좋아. 나도 이제 양손잡이가 됐어. 여기서, 아니, 팔이 안 단다고. 아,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쏘는 건. 아라이씨. 자, 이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보여드린 겁니다. 자, 이렇게 내려가서 톨! 발, 그렇지. 나이스. 뭐야, 왜 갑자기 움직여, 나? 나 왜 움직여, 왜? 어디 가는 거야, 이거? 자동으로 움직이는데? 왜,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뭐야. 왜, 뭐 나오는 건데, 이거, 왜? 장난감 부품? 아, 이거 왜 나보고 뭐 어떡하라고? Oh my god. 아, 그냥 미끄럼틀 태워준 거야? 아유, 고맙네. 장난감 회사가 좋네요. 복지가. 직원들이 이제 더 재밌게 놀 수 있게, 이제 재밌게 일할 수 있게 이렇게 또 미끄럼틀도 넣어주고 좋습니다. 자, 너무 어두워서 조금 더 당겨오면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와서 제발 제발 됐어. Good. 풀어버렸죠. 이지합니다. 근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전기는 나는 전기를 작동시켰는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는데? 내려가면 뭐 다른가? 내려가 볼까?
호다다다다다다 호다. 아, 근데 이거 좀 웃기지 않아? 팔 두 개 이렇게 딸랑거리면서 뛰어가고 있는 게? 근데 뭔 놈의 장난감 회사가 <laughs> 이렇게 공장이 비효율적이야. 왜 모든 전력을 이걸로 켜야 돼? 자, power on. Power on. 켰잖아. 오, 깜짝이야, 씨. 자, 됐습니다. 장난감이 켜졌죠? 아니면 내가 저 레일을 타고 가야 돼? 아니면 저걸 열어 제껴줘야 되나, 다? 한번 열어볼까? 아, Good. 내려오시고요. 자, 다음 오라고. 자, 다음 나오실게요. 네. 네. 그리고 다음 나오실게요. 네. 자, 좋아요. 자, 하나씩 갑니다. 자, 합쳐지러 가고 있어요. 좋습니다. 만들어진다, 이거. 그래, 아까 나온 부품들 가지고 뭐 만들라는 소리였구나. 완성이 되고 있다. 뭐 나온다, 뭐 나온다. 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좋아요. 나오면 여기서 완성이 된다. 그렇지. 어? 뭐야? 저건 뭐야? 아, 근데 이게 1960년도에 만들어진 기계인데 굉장히 정밀하네. 와, 고양이 장난감인가? 고양이랑 벌이 합쳐졌네. 예, 양벌. 양벌 장난감 나왔고요. 나 이거 집으면 돼? 가져가면 되는 거야, 이거 이제? 이거 어떡하라고? 먹었어. 됐어. 그럼 이거 이제 어떡해? 나 이제 장난감 갖고 왔는데, 아! 아, 여기다 놓으라고? 오케이, 알겠습니다. 야호. 제가 만들었습니다, 사장님. 어? 아까 그 처음 방인데? 오! 어! 어! 오! 와! 잠깐만. 어! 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저기, 저기! 아! 아이, 야. <laughs> 와, 깜짝이야, 씨. 아, 잠깐만. 나 그럼 어디서부터야, 이거?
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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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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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들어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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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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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씨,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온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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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제발. 빨리 뛰어 빨리. 오, 왜 이렇게, 아! 와, 진짜. 와, 깜짝 놀랐어, 진짜. 자, 잠깐만, 물 한 잔만 마시고 합시다. 아, 됐어. 자, 이제 준비됐어. 나 준비됐어, 이제. 하... 자, 뛰어. 자, 뛰어. 자, 됐어, 됐어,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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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나 다 알아, 다 알아. 이제 다 알았어, 이제. 자, 일로 쑥 들어가서, 자, 쑥 달려줍니다. 자, 내려오고, 아까 여기서 저 앞쪽에 있으니까 오른쪽으로 살짝 꺾어서 여기 나오는 거에서 약간 오른쪽 방으로 이렇게 들어가 준 다음에 여기서 바퀴 이렇게, 자, 이렇게 내려가니까 여기, 잠깐만, 잠깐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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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 왜 꼈어? 나 꼈어, 나 꼈어! 아니, 안 들어가죠. 아니, 꼈다고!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가지고 여기서 점프. 아, 오케이. 안 되네. 점프 안 됐어. 자, 일로 쑥 내려가가지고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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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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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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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빨라, 너무 빨라, 너무 빨라, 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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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너무 빨라. 자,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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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달려, 달려, 그냥 달려, 그냥 달리면 깰 수 있어. 그냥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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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자, 자, 잠깐, 잠깐만, 잠깐만, 롤러잖아 또. 아, 선생님! 자, 됐어요, 됐어요. 다 왔어. 야! 으아! 아, 제발! 아, 다쳤어요. 망했어요. 선생님, 살려주세요. 갑자기 길을 막는 게 어딨냐고. 격투 게임 하는 것 같아, 얘랑. 모르면 맞아야 돼. 모르면 잡혀야 돼, 이거. 근데 대충 대충 느낌 와요, 이제. 진짜 와. 자, 일로 가서 들어가고. 예, 이렇게 이게 딱 봐도 이렇게 빡센 게 여기가 마지막 구간인 것 같다. 이렇게 해서 쑥 지나가고 다음에 보이는 데서 내려가서 앉았다가 일로 내려가서 여기 점프 안 되니까 그냥 내려갈게요. 앞으로 돌진.
요렇게 쓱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요렇게 가가지고 아까 그 좁은 데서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내려간 다음에 아까 여기서 엎드려서 들어가는 구간이었지. 일로 내려가서 일로 가고 일로, 아, 여기 아니야. 일로 가야 돼. 막혔죠. 일로 가야 돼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선생님. 이런 게 어딨어요 선생님. 그쪽에서 오시면 안 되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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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왜 이렇게 느려. 빨리 가야 돼. 뭐야. 어떡하라고 나보고. 아, 어떡하라고 나보고. 어떡하라고. 아, 이거야? 아! 아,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요. 너무 무서워. 안 따라와 이제? 죽었어? 근데 너무 웃기지 않아? 달리면서 요거 도도도도도 하면서 앞으로 앞으로 이렇게 손 내밀고 뛰는 게 좀 강시 같아. 얘 어디 갔어? 죽었어? 안 보이네? 앞에 뭐 있는데? 앞에 뭐 있는데? 뭐가 있는데? 자, 들어가 봅시다. 어? 아! 얘가 파피인가봐. 나 너 가지러 온 건가 보다. 파피야. Hi? 안녕? 파피, hi? 어? 뭐 어떡하라는 거지? 뭐 반응이 없는데? 아, 손잡이? 지송. 자꾸 까먹네요. 어? 뭐야?
You opened my case.
네가 내 문을 열었어. 내 케이스를 열었어. 아, 뭐야, 이게 끝이야? 아하, 아, 요게 챕터 1이 이렇게 끝났나 봅니다. 자, 요렇게 파피 플레이타임 챕터 1을 플레이 해봤는데, 요게 챕터 3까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그 유명한 게임을 드디어 한번 해볼 수 있어서 참 좋았는데, 일단 재밌네요. 일단 짧은데 임팩트가 있어. 특히 아까 그 허기워기 따라오는 데는 아주, 예, 기겁하는 줄 알았습니다. 근데 뭐 처음 한 번 무섭고 나머지는 별로 안 무서웠던 것 같아요. 예, 길 찾기가 좀 짜증났지. 예. <clears throat>